오늘도 이곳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에게 당신의 이름을 주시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의 의미가 존재하는 자는 존재할 것임을 알려주시면서 이제 당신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존재하실 분이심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내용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용당하시고 또 희생당하실 것을 감내하시면서까지 당신의 백성들의 삶에 동참하셨음을 말해 주었습니다. 그것이 지난주에 살펴본 내용이었고 이제 오늘의 본문으로 넘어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줄거리부터 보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지난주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존재하는 자는 존재할 것이라는 당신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임을 알리라고 하셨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더 이번에 너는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가서 당신의 존재를 알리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당신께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셨으니 이제 그들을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즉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내시겠다고 전하라 하시죠. 그렇게 전하면서 이스라엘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보내셨, 그렇게 전하면, 그렇게 모세가 전하면 이스라엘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보내셨음을 믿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또 다른 명령도 주시는데 이번에는 너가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을 데리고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라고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그 말을 전하면 바로가 그 말을 곧이 듣지 않을 것임을 예고하시죠. 바로는 하나님 당신께서 강한 손으로 치시기 전에는 이스라엘을 애굽 밖으로 보내지 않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신 후에야 바로가 이스라엘을 보낼 것임을 예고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이스라엘은 애굽의 많은 은금 패물과 귀한 의복들과 물품들까지 가지고 나가게 될 것임을 예고하시죠. 여기까지가 오늘의 본문입니다. 지난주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셨다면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가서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스라엘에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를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그럼 그러한 내용이 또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부터 오늘 본문까지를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세 번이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시죠. 먼저 지난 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시며 당신의 이름을 알리셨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모세에게 너는 이스라엘에게 가서 너희의 조상들의 하나님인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라고 전하시며 이름을 또다시 알려주셨죠. 그래서 그 두 번째 알림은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당신의 이름을 알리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또 한 번 모세에게 이번에 너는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가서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겠다라는 말을 전하시라며 전하라며 세 번째로 당신의 이름을 알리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당신의 이름과 함께 이 세 번째 알림에서는 앞으로 당신의 계획이 어떻게 될 것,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알리십니다. 그처럼 지난주부터 오늘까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을 세 번이나 반복적으로 알리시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당신의 이름을 내세우실 때마다 그 이름을 받는 대상이 달라지죠. 처음에는 모세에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세 번째는 장로들에게 이렇게 당신의 이름을 알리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름과 함께 당신의 계획도 알리시죠. 그럼 여러분, 그러한 내용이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드러내시는 일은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 전체를 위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공동체 전체를 위한 계획이 있으심을 드러내는 일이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 전체를 생각하시고 그들 전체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내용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전체의 구원 계획을, 구원을 계획하시고 실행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하나님의 이 구원에 대해서 오해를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오해는 하나님은 우리의 개개인들을 다 따로따로 분리해서 구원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그런 오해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는 개인 구원에 대하여 말하는 듯한 곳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겨와 가라지에 대한 비유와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는 곳이 그러한 곳들이죠. 그래서 그런 곳을 보면 우리는 우리 개개인들의 구원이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비유를 잘 들여다보면 그 비유의 초점이 개개의 신앙인들을 분리하고자 있는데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비유의 초점은 이 세상에는 의로운 사람들의 집단이 있고 불의한 사람들의 집단이 있는데 그 불의한 집단에 속한 이들은 나중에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의로운 집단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유로, 비유도 자세히 뜯어보면 예수님께서 꼭 우리 개개인들을 분리하고자 하셨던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민수기 십육 장을 보면 레위 자손 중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반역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반역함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전체를 멸하시겠다고 하시죠. 그러니 모세가 하나님께 어찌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하여 온 회중에게 진노하십니까? 라며 하나님의 심판을 모세가 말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의 중재를 받아들이시고 이스라엘 전체를 멸하지는 않으시고 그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에게 속한 공동체들만을 멸하시죠. 여러분, 그러한 내용은 이전에 창세기에도 똑같이 나왔었죠. 지난 창세기 십팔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소돔을 통째로 멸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심판을 또 중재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의인 오십 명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십오 명, 삼십 명, 이십 명, 십 명까지 줄여가시면서 내가 그 도시에서 그런 적은 수의 의인들을 찾아내면 그 도시를 진멸하지 않겠다고 하셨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적은 수의 의인들을 찾지 못했고 결국 그 소돔은 통째로 진멸됐습니다. 그처럼 여러분, 이 성경에서는 집단 구원과 집단 심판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개인들의 심판과 구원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집단 전체를 구원하시고 심판하시죠. 그래서 아까 예수님의 겨와 가라지, 양과 염소의 비유도 결국은 그 구원받는 집단에 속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아무튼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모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게 당신의 이름을 드러나, 드러내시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전체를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당신의 백성 전체를 구원하시려고 모세와 함께 이제 애굽으로 향하실 것입니다. 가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을 함께 견디시며 그들의 고통 속에서 그들을 그 고통 속에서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내실 계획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미리 알리시죠. 그럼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계획에 대하여 이제 사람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일까요? 사람들의 그 반응이 어떠할지가 예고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선 그 앞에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보내시죠. 그리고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너희는 이스라엘 장로들과 너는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 바로에게 가라 하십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이스라엘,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함께 일하기를 원하실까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움직이는데 효율적이기 때문이겠죠. 여러분, 지금까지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살아왔고 또 미디안 광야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인의 모습으로 비춰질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아무 이스라엘인들에게나 이스라엘인이나 붙잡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으니 나와 함께 백성들을 모아서 출애굽하자 이렇게 말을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말을 듣겠습니까? 당연히 듣지 않겠죠. 그래서 지난번에 모세가 두 이스라엘의 싸움을 중재하려 하자 그 이스라엘인들이 도대체 네가 누구인데 우리의 심판자가 되려 하느냐라며 모세를 거부했던 것 아닙니까? 아무튼 그처럼 모세가 지금의 상황에서 막무가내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아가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략, 계획이 필요하죠. 그 전략은 이스라엘 전체를 움직일 힘을 가진 장로들을 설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그 장로들에게 보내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그 문제는 그 장로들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 전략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이 출애굽기의 내용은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럼 그 뒷이야기에서, 뒷이야기에서 모세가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갈 때 누구와 함께 나아갑니까? 그 장로들과 함께 나아갑니까? 그렇지 않고 아론과 함께 나아갑니다. 여러분, 뒤에 오 장 일 절이나 오 장의 소제목을 보시면 모세와 함께 아론이 바로에게 간다고 하죠. 그것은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장로들의 자리를 아론이 대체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애굽 왕 바로가 또 당신의 계획을 순순히 듣지 않을 것임도 예고하시죠. 하나님은 그가 당신의 치심을 받고서야 이스라엘을 보낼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도 말-, 살펴보았지만 모세는 이 출애굽 이야기가 계속 전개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에 대꾸를 하고 의구심을 보인다고 했었죠. 그처럼 여러분, 이 출애굽 이야기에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순순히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비춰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의 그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모습과는 상반되는 모습이죠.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이용당하시고 당신이 희생되실 것을 감내하시면서까지 당신의 백성들의 고통에 참여하시려 하십니다. 그런데 정작 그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참여에 미적지근한 반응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그 희생과 은혜에 별 감흥도 없고 오히려 그 하나님의 참여에 대하여 역정을 내기도 하죠. 여러분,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한 후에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은 지속적으로 모세에게 항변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맨날 만나만 먹으면서 사느냐며 고기까지 내놓으라고 하죠. 또 눈앞에 펼쳐진 광야를 보자 또 두려움이 생겨서 그동안 자신들을 이끌어온 하나님의 역사는 다 잊어버린 채 우리가 먹을 물은 어디서 나느냐며 모세를 또 타박합니다. 그리고 결국 홍해바다 앞에 가서는 길이 막혔다면서 자신들이 차라리 애굽에 있었을 때가 더 나았더라며 출애굽 자체를 원망하기도 하죠. 그처럼 사람들은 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계속해서 거부 반응을 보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이십니까? 그렇게 자신의 계획에 거부 반응을 보이는 그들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인내하시며 그들을 위해서 일하시죠. 그리고 결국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내용을 통하여 백성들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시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그와는 반대로 그런 하나님과 그의 계획을 거부하는 우리 인간들의 모습을 우리는 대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에 거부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일이 복잡해집니다. 여러분, 다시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애굽왕 바로가 순순히 자신의 명을 받지 않을 것임을 말씀하시죠. 모세가 그에게 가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제사할 수 있게 광야로 나가게 해달라고 처음으로 말했을 때 바로는 그 말을 듣지 않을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후에 당신께서 애굽을 치셔야지만 그 말을 듣게 될 것임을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조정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어 이스라엘을 구원할 계획을 짜셨, 짜셨으나 그 바로가 그 계획에 순순히 동의하지 않으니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획, 즉 애굽과 그를 치실 계획을 다시 짜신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것도 열 번이나 애굽을 치시며 계획을 계속 조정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패턴은 이 애굽왕 바로의 경우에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경우도 그렇고 모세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원래 하나님의 계획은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 출애굽을 이끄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장로들이 그 계획을 거부하게 됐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그 자리에 대신 세우십니까? 아론을 세우십니다. 계획을 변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경우도 그렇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명령에 대꾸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세 때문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를 달래시며 당신의 계획을 조정하시죠. 여러분, 그처럼 이 출애굽기의 모든 등장인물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순히 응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 우리의 모습, 우리 모두의 모습이 그렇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길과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이끄시지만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온전한 계획을 무시하고 자꾸 하나님께 토를 달며 나의 생각과 나의 편의대로 판단하려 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명을 거부하기까지 이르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거부 반응 때문에 어떻게 일을 하신다고요? 계속해서 당신의 계획을 조정하신다고요. 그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기가 얼마나 힘이 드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왜 이 세상이 아직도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 못했느냐, 왜 그 일이 이렇게 더디게 이루어지느냐라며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아직도 온전한 나라가 되지 못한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그러한 질문을 드리기 전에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먼저 돌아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과 가장 좋은 방법으로 모든 계획을 다 짜 놓으셨는데 그 계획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 계획에 딴지를 걸고 거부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먼저 돌아보는 것이 어떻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자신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도망만 치면서 하나님께 모든 책임을 뒤집어 씌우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도 형편없지 않습니까? 아무튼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거부 때문에 당신의 계획을 조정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것은 또한 미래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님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명령 거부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미래를 다시 설계하셔야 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러한 내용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얼마나 크신 인내심을 가지셨는지, 그리고 우리를 얼마나 크게 사랑하시는지를 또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지 말고 잘 들어야 되겠죠. 여러분, 여기서 또 오해할 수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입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더러 성직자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매일의 순간, 매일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생과 사랑을 보이신 것처럼 우리도 그 희생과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마지막을 보겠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속되는 이스라엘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우여곡절 끝에 출애굽을 이뤄내신 후에 그때에 이스라엘에게 무엇이 주어질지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자꾸 뒤로 미뤄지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 책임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미래를 바꾸셔야 하는 수고로움을 감당하셔야 하죠. 그러나 그렇게 세부적인 미래는 계속 바뀔지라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종국적인 결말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통받는 백성들을 구원하신 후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을 주시려는 그 종국적인 계획은 결국에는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종국적이며 정해진 결말을 예고하는 것이 바로 이 이십일 절과 이 절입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의 첫 부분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할지라 라고 하시죠. 그리고 그 다음 이십일 절 하반절과 이십이 절은 그 은혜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부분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이스라엘이 애굽 사람에게 은혜를 입을 것이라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먼저는 그동안에 고달팠던 강제 노역에 대한 보상이 주어질 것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출애굽 후에 애굽의 은금 폐물을 받게 될 것이라 라고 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원래 그것들은 사실 이스라엘의 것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지껏 이스라엘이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애굽이 그런 재화들을 쌓을 수 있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 귀한 재화들의 주인은 이스라엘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본래의 주인들에게 돌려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실 것임을 의심하십니다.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그것은 가난한 자들과 부유한 자들의 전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여인들과 거류민들 그리고 아이들에 대해서 언급하시죠. 그들이 애굽의 귀한 폐물을 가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즉 약하고 가난한 이들이 강하고 부한 애굽의 것을 갖게 된다. 약한 자와 강한 자의 전복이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은 그동안 희생하던 자들이 종국에는 승리자들이 될 것임을 의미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애굽은 더 이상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닐 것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전에 창세기에 소개된 애굽은 생명의 창고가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이, 그 땅에 이제 죄악이 관영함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의 창고를 빼앗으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의 창고를 다른 곳으로 옮기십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죄악이 접목, 좀먹은 곳에서는 당신의 나라를 이루지 않으시고, 않으시고 다른 곳으로 옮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옳은 것과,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들을 다, 반드시 바로 잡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신 후에는 죄악이 없는 곳에서 풍요로움을 주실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할 것은 그러한 미래는, 그러한 미래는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럼 어떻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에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복하고 그분의 계획을 늦춥니다. 이스라엘과 애굽 왕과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순히 응하지 않고 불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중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순히 응하지는 않지만 모세와 아론처럼 늦게나마 결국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이들이 있죠. 애굽 왕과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복하지만 그 중에서 모세와 아론 같은 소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름으로써, 따름으로써 그래서 이스라엘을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계획 안으로 끌고 들어옵니다. 그러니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와 아론을 보시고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항상 그런 식이십니다.
아브라함을 보시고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이들이 다 함께 하나님의 명령에 순복하는 일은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결국 그러한 일이 종국에 일어나기는 하겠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까지 나아가기가 굉장히 오랜 세월이 걸리죠. 그러나 여러분, 그 일을 앞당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살리고자 하는 그 적은 수의 사람들이 있을 때 그 일이 앞당겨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복하는 그 적은 수의 사람들이 있을 때 그 일이 앞당겨진다는 것입니다. 왜죠? 하나님은 그 소수의 의인들을 보시고 그가 속한 공동체 전체를 집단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일을 이제 여러분들께서 맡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조금 더 희생하고 사랑함으로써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을 미리 앞당겨 주실 순 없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아까 마지막 장면에서 그동안 희생하던 자들은 종국적인 승리자들이 될 것임을 말했었죠. 여러분, 그것은 지금 희생하는 자들이 마지막 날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뜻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지금 희생하는 그들이 지금 하나님과 죄악의 세력들이 하고 있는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 선봉장들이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현실의 역사를 보면 그렇게 나라의 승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이들이 꼭 그 뒤에 그에 합당한 대우를 받지 않은 경우가 많죠. 개국공신이 비열한 무리들에 의해서 목이 잘리는 일도 있었고, 일제치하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분들이 지금의 현실에서 너무도 힘들게 살아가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오히려 반대로 나라를 팔아먹고 기회를 따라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이들이 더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이 지금까지 흘러온 역사의 진실이었죠. 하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는 누가 남아있습니까? 이 현실의 부귀영화를 위해서 박쥐처럼 살았던 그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그 나라를 위해, 이 나라를 위해 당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셨던 그분들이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습니까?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누가 남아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 계신 그들은 훗날 자신들이 받을 보상을 위해서 그 일을 한 것이 아니죠. 그저 자신의 가족들과 후손들이 살아갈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들의 모든 것을 바치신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들은 그 승리 자체가 그들에게 보상이라 생각하시고 자신들을 희생하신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일하신 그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자신을 희생함으로 나라 전체를 구한 그 소수의 열사들처럼 이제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위하여 이제 여러분들께서 그 역할을 맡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분명히 옳고 그른 것을 다 바로 잡으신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소수의 사람들을 반드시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그렇게 결말을 결정해 주신, 결정해 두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며 지금 이 순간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위해 그 일을 여러분들께서 맡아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전체를 구원하시는 그 소수의 사람들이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일이 하루라도 더 앞당겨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당신의 나라의 승리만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것을 위해 저희가 조금 더 희생하고 조금 더 사랑하게 하시사 그것으로 당신의 나라를 하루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